오늘은 김제시 2024년 학교마을 이음협의회 김제시 교육지원청 주관으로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금모래마당의 23개 업체, 김제시 관내 초중고등학교 학교에서 함께 참여해서 프로그램이라든가 농업 농촌의 새로운 방안, 교육을 위한 방법을 이야기를 하고 합니다. 멋진 오늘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김제 살만합니다.
학교마을 이음협의회 개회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들께서는 개회식 장소인 대강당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는마당, 세움마당, 나눔마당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는마당과 나눔마당으로 구분을 해서, 세움마당으로 구분을 해서 개회식을 한 후에 나눔마당에서는 학교와 단체가 만나서 협의하는 만남의 시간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학교 교육과정 지원을 위한 2024년 학교 마을 이음 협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김제교육에 대한 깊은 사랑과 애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관내 교원 그리고 내빈 그리고 지역사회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김제교육지원청 장학사 윤승희입니다. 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지역사회 단체는 단체와 프로그램을 선생님들께 알리고 또 선생님들은 지역의 다양한 자원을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오늘 이 협의회를 마련하였습니다. 네, 소중한 만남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들께서 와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원탁 테이블을 채워주신 분들입니다. 24개 지역사회 단체 대표님 및 관계자분들 오셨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학교 현장에서 내실 있는 교육과정 운영을 위해서 학생들의 성장을 위해 노력하시는 선생님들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지역의 여러 단체와 학교의 만남이 징검다리가 되어서 김제 학생들이 마을을 넘나들면서 꿈과 배움을 키워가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귀한 걸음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강진순 교육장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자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참여하신 24개 단체를 대표해서 온누리 무인항공의 김현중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김제교육 협력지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운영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네, 김제교육 협력지구는 시청하고 저희가 1대1 대응 투자 사업입니다. 그래서 학생 교육을 위해서 종합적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20년부터 김제교육 협력지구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전과 목표 그리고 추진 방향에 맞춰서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김제 교육을 손잡고 이뤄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오늘 협의회에 참여한 24개 지역사회 단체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먼저 1번은 금모래 마당입니다. 농촌체험 공예 프로그램을 주로 운영합니다. 2번은 꽃다비팜입니다. 원예 프로그램을 주로 운영하고요. 3번은 꽃시루 떡 만들기를 운영하는 단체입니다. 네, 4번은 단올팜 농촌체험과 원예 프로그램이고요. 5번 두월 노을마을은 농촌체험과 공예를 주로 운영하는 단체입니다. 네, 6번 땅콩 에듀는 놀이, 공예, 댄스를, 네, 7번은 몽상 두꺼비입니다. 목공과 생태체험을 위주로 운영합니다. 네, 8번은 미디어 커뮤니티 어마어마입니다. 영화와 미디어 교육을 운영합니다. 그리고 9번 바람난 농부는 식생활, 쌀과 밀을 이용한 식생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10번은 선한미라는 단체이고요. 제빵과 바리스타입니다. 그리고 11번은 선한나무 목공 프로그램 운영하고요. 그리고 11번은 아트 힐링팜입니다. 사진과 창의 예술을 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13번 애플트리입니다. 요리와 베이킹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요. 14번 연이랑 생태 예술 캠프닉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네, 15번 예림미술관은 예술 체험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16번 온누리 무인항공입니다. 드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17번 용인농장입니다. 농장 체험, 요리, 공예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18번 은혜공방은 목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19번 장자요는 도예와 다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번 전통공예 한지사랑은 한지공예 매듭공예를 운영합니다. 네, 21번 토광요는 도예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단체입니다. 네, 22번 팔봉도예는 도예, 그리고 23번 한복애미는 한복 예절 교육을 주로 하고 있고요. 네, 24번 휘게팜은 원예, 요리, 목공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네, 참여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네, 김제 학생들의 배움과 꿈을 지원하려면 모두 함께 고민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김제교육협력지구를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학교에서는 단체별 프로그램과 교육과정을 연계하기를 원하고요. 지역사회 단체에서는 학교와 함께 하기를 원하지만 방법을 잘 모르시거나 어렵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학교와 단체의 실질적인 만남으로 25년 교육과정을 지원해드리고자 하였습니다. 이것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학교와 지역사회가 결국 교육에 대한 같은 관점을 갖게 되고 이것이 김제교육의 발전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단체 대표님들께서는 지금부터 해당 테이블에서 프로그램을 프로그램 안내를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 선생님들께서는 단체별 테이블 이동하시면서 프로그램 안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도 교육과정 계획 수립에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쪼록 오늘 이 협의회가 학교, 마을이 한 걸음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학교 교육과정 지원을 위한 2024년 학교 마을 이음 협의회 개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서 오세요.
편하게.
붕어빵 물어보고 싶은 것 같거든요. 김제 좁쌀, 김제 팥, 김제 고구마, 수목원 정도의 규모의 몇천 평 되니까.
그 농장의 여러 가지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용해 가지고 애들이 소풍 개념, 또 어떤 대접받는 개념, 이런 개념으로 가는 거예요.
봤어요.
점프.
은평에
아, 이렇게도 하는구나. 농촌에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다양한 식물이 나중에 우리가 한번 나가서 연수회가 있어서 연수회도 가능해져 이제.
들이 있어요.
애들이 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알고 싶은 거죠.
저희는 이제 농장 전체를 쓰고 설명을 해드리면은 작은 수목원 정도의 규모가 있어요. 다양한 식물이 거기 심어져 있고 그 공간에 건물이 카페도 있고요. 다 카페에서 막 영업을 하는 카페는 아니고 저희가 이제 대여 공간으로 빌려주는 카페도 있고 또 세미나실이 있어요. 아까 선생님 오셨는데 교육을 할 수 있는 한 40명.
세미나실 있어. 거기 이거 왜 그러면 안 써놨지 여기에?
아, 저희는 지금 이번에는 체험만 써놓느라고
몇 명 수용해요 세미나실은?
나는 거 아쿠아포닉스 이게 지금 여기가
수경재배?
여기다 금붕어도 키우고.
갖고
체험하면서 소풍. 역시 출장은 나오고 봐야 돼.
한 20
<laughs> 네, 좋아.
그래, 한번 가봐야겠네, 여기.
진짜 예쁘네요.
잘하고.
삼탑으로 이렇게 사진 좀 찍어주세요.
줄 서서 흥접했어요.
그냥 찍어도 돼요. 괜찮아요.
아, 탱자예요?
나무는 농장에
와, 잎이 많네, 탱자. 얘는 사금인가 보네요.
상황캐기, 우리 지평선 축제도 저희 나가고.
다요?
네, 너무 좋네.
선생님 협의 잘해보겠습니다. 네, 하세요.
네, 인터넷에도 이런 것들 설명을 해줘야 보면은
어서 오세요. 제가 만듭니다.
이거 지금 쓰신 거예요?
직접 쓴 거예요. 근데 한번 제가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소개치는 넣어서 만들어 놔요.
그냥 버리잖아요. 용도, 그 다음에 탱자나무의 어떤 그 다시 역할, 구조, 한 가지, 아니, 농촌의 그 우려성이,
그럼 애들이 이제 부분적으로 꿰매서 갈 수 있게끔 그 시간 내에 보통 한 9학년부터 다 해요.
한번 연락 드려볼게요.
예,
이게 이제
이런 것도 만드네.
이런 것도 만들고.
예, 그거 막
애들이 만든 영상 장치. 일부러 한번 해보고.
인형도 만드는 거예요, 인형도?
인형도 만들고 제가 좋아해서 만들어요.
자수도 넣고, 이렇게 배너도 이렇게 만들고.
이거 아쿠아포닉스 이거.
이거 이름이 아쿠아
포닉스.
이게 지금 물고기
포닉스.
다슬기도 밑에 달아줘요.
물속에 사는 그거
와, 다슬기도 키우네요.
다슬기는 밑에서 다슬기가 자라고 위에서 식물이 자라는 거.
이게 애들이 버린 그 뭐야, 페트병을 갖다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때 삼답 형식으로 해서 물을 빨아들여서 식물이 자라고, 여기서 품은 애들이 이제 품은 그 뭐야 물질은 식물이 먹고, 식물에서 산소를 보내주면 내가 먹고, 순환되잖아요.
이 심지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이거를 이제 직접 이제 만들어 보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예, 예, 만들어 보면서 설명해주고,
이렇게도 가능하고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상추 같은 것도 이렇게 자라잖아요.
이제 농장에 있는 그것들을 식물들 그대로 갖다 캐서 하고,
채소, 위에 채소, 상추 같은 거.
채소도 가능한데 그거 인형은 이제 양말 인형이에요.
이건 그럼 고학년들이 만드나요?
지풀공예인가
식물에,
예, 이제
고학년?
예.
예, 직근
그러니까 애들은 이제 저학년은 저학년들하고 설명해주면은,
이게 대상이 저학년도 이걸 만들기가 돼요?
설명해주면은 간단한 건 돼요. 그거는 이제
애들 손끝이
만들 수 있더라고요.
예, 만들어 애들.
1, 2학년도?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직근이라 손도 안 아프고
아니 아픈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애들이 이제.
하긴 하더라고요.
금방 만들어.
이게 이제 이게 그 모든 저런 걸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이 제 방법으로 다 해요. 한번 배우면 소재만 달리하면 다 이 방법이에요. 우리가 뭐 짚신도 그렇고 바구니도 그렇고 다 이 방법으로 만들어지는 거라. 아, 이거 이름
아니 진짜 이거 느낌 좋다. 애착 인형 같은 거.
애착 인형이에요.
그러니까요. 딱 여기 뒷부분이 엉덩이 부분이고 팬티 입은 거 같네.
자기 이름들 써서.
이게 원래 양말공예, 양말,
그러니까요.
네, 양발.
느낌이 좋다.
그리고 이제 고학년은 농장에 있는 탱자나무에다가 나무를 갖고 이제 뭔가 이제 합동으로 꾸밀 수 있는 이런 그냥 디자인도 할 수 있고.
네, 네. 그렇죠. 예술적이고.
이거 애들 의외로 집중력 있게 잘 만들어요.
잘 만들어야 돼.
네,
체험해보면 잘해요.
알겠습니다.
도장은 다 찍으셨고요.
도장
예.
아, 도장도 찍어요?
찍으셨고.
그거 뭐 선물도 주신다는데요.
이거 들고. 어서 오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네, 교육청인데요.
예.
그 대표님, 이게 아이들 혹시 만약에 뭔가 사업을 하게 되면 모집을 자주 하시나요? 꾸준히 할 수 있는 뭐 아이들이 계속적으로 와가지고 여기 주변에서 뭐 체험활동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나요?
인근에가 이제 원평초도 있고요.
네, 원평초.
네, 바로 가까워요.
아, 원평초 가까워요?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예요.
아,
아, 저 금산 중고등학교.
아, 금산 중고등학교 있고 원평초 있고.
다 걸어올 수 있는 거리예요.
걸어서 와.
아, 그래요? 근데 저희 학교가 사업을 한 번도 참여를 안 하셨어요.
근데 이제 참여를 안 했던 거가 그때 당시에 이게 차로 데리고 오고 우리가 차로 데려다 주고 해야 되는데 큰 차가 없었어, 차가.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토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싶으면은 토요일 날 이제 대표님이 사업 계획을 진행을 하셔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토요일 날 한다 그러면은 매주 토요일 날 이제 학생들이 이제 모집은 학생들을 모집을 하시고 이 아이들이 이제 부모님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예, 부모님이 그때 당시 이제 우리가 교육받을 때는 차가 큰 차가 있어야 그게 가능하겠구나 해서 저기 다른 뭐 단월팜이랑 걔네들은 하는데 참여를 저희가 안 했어요.
네, 네. 아, 안 되구나.
차가 단월팜하고는 우리 멀고 우리는 원평천 옆에 있어요.
바늘팜하고는 가깝나요? 거기가? 어, 그래서, 어,
금산 중고등학교 옆이고 그 면 소재지에 같이 있어요.
네네네.
다 걸어오거든요. 그 체험할 때는.
네.
그래서 학생들이랑은 어떻게 할 수는 있었겠는데 토요일 날 그렇게 그냥 데려오고 이러다 주고
선생님, 아까 도장을 안 받았네요.
네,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서
어,
금모래?
예. 저희 집이 그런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프로그램도 얼마든지 교육,
카페도 있고요. 점심 식사하는 카페도 있고 세미나실도 있고 이게 영남강 바로
근데, 그니까, 그런 사업, 저희 그런 사업에 참여해가지고, 저희 위탁에서 이렇게 운영되는 마을학교 프로그램 들어보셨죠?
예, 예, 알아.
방과후 마을학교.
예, 예, 예.
네, 그런 형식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선생님도 많이 올 때는 인근에 그 있어요. 시간 강사라 그러지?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자격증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교육 시나리오도 다 있어요. 보면 서류 행정적으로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원래 행정은 잘했더니 이제 퇴직하고 저희가 이제 내려와서
아, 아, 그러신 거예요?
그리고,
행정은 가능한데 차를 그때 막 차를
차 때문에 안 하셨구나.
우리가 소형차, 승용차 하나만 있어가지고 그게 힘들 거구나 이래가지고
네, 이제 저희가 매년 이렇게 이루어지는 공모해가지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사업이거든요. 선정해서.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기 단월팜이라든가 이런 게 하는.
네, 맞아요. 작년이라고 하셨고, 올해도 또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더라고요.
우리도 어마어마하고도 굉장히 잘 지내.
저희는 어마어마하고 친해가지고 어마어마가 우리 집에서 영상
거기하고도 영상 하는데,
아,
만들고,
그렇게 해서 같이 해요.
아, 아, 그래, 어마어마랑?
예.
네, 하고 영화도 또 찍어서 그것도 출품도 하고.
어, 어마어마랑?
우리, 여기 보면은 사실 우리 자격증도 뭐 교원 자격증 이런 것도 다 있어요.
아니, 어마어마하고 친해서
수료증 이런 거 다 받았어요.
아, 뭐 어마어마가 가까워요?
보면
어마어마하고 어마어마는 엄청 친해 우리랑은.
그 강사진들
음, 아,
최근에도 왔다 가고 그냥.
교육기부 첼로 이런 것도 다
아, 그래서 지금
아,
있고 다 있어요.
어떻게 둘이 연결을 해서 양쪽에서 할까.
방금 다 있어요.
또 언젠가 와서 학생들이 또 찍어갔잖아요, 우리 집에서.
이런 자격적인 그런 것은 행정적 자력 그런 건 얼마든지 많은데
그러시구나. 그러면 막 그 토요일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토요일 날 매번 애들이 이제 모집할 수 있는 여건은 되는 거네요.
모집이 저희들이 이제 모집이 어려웠지 사실.
그러니까 우정초등학교
학생들
저기 뭐야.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거기다가 얘기를 해봤더니 이런다 하더라고. 토요일이면 학원들도 가고 어디도 가고 그런다 해서
그렇죠.
모집이
학생들 모집이 어렵다는 얘기를 한번 슬쩍 했더니 어렵다는 얘기를 하더라고.
음.
그 토요일 날 애들이 안 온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뭐 인터넷 홍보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은 있는 것 같아요.
홍보는 원래 기가 막히게 매일같이 블로그 올리고 영상 올리고.
그래서 지금도 보면 학생들이 지금 저희 집에 오는 게 김제에서 안 오지 뭐 서울, 부산 어디 막 전국적으로 와요.
아, 아, 그러시구나.
다른 데서, 다른 지역에서도.
이제 저희가 펜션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그 지금 여기서
저도 한번 찾아뵐게요. 네, 그러니까.
승무원
뭘 하냐면 기전대에서 승마대회를 하나 봐요.
네네. 아,
애들도 많이 와요.
그래서 지금 서울에서 오더라고요. 이게 손님들이 보니까.
음,
또 태권도 대회를 하나 봐요.
음, 음,
김제하고 정읍에서. 그래서 부산에서 오고 파주에서 오고 그 펜션 이용객들은 그렇게 와요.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저희 집 작은 수목원이라고
어, 한번 가봐야겠네.
오세요.
저 안 가봐가지고 김제 온
오시면
오세요.
지 한 2년 됐는데. 그래서 사업 아직 안 하셨었던 거구나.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
그냥 오시는 분들만 하고 그냥 넓히지는 않았었어요.
그러시구나. 어, 그러시구나.
아니 이제 차가 있었으면 그때 해볼 그리고 주변에 그 초등학교 교직원으로 계시다가 퇴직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얘기를 많이 듣고 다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랬는데 아, 그 학생들 모집이
모집이 어려워요.
모집이 어렵다면서요, 이게.
맞아요. 네.
이게
모집을 해야 되고 또 꾸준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어려워. 꾸준히 해야 돼. 단일 프로그램이 아니고.
응. 다 시설
근데 어제 이거 하면서도 집에서 야, 우리 집
음.
이거 보세요.
끝내준다 하면서 집에서 그대로
이게, 우와. 이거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조금씩 이제 물 저기 하게 하는 거죠.
이 심지를 깔아 올리잖아요.
애들한테
우와,
이게 바로 저희 집 원평천 옆이잖아요.
교육상
우와,
여기 벽골제까지 오는 거기서 잡은 거예요.
우와,
어제 잡은 거예요.
우와, 세상에,
어제만
어제 잡은 거예요, 사실.
다슬기, 세상에.
그래서 이게 잘 살아요.
음,
이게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laughs>
이건 어디도 없잖아, 다른데.
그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생각했던 거가 붕어빵 체험도 하잖아요.
그니까요.
붕어빵은 먹으니까 너무 좋아해.
애들이.
애들이 너무 좋아해. 학교 축제가 일어나.
애들 인기.
그 학교 들어가서 하면 교사쌤도 한 접시 갖다 드리고 이 선생님 저 선생님 각 반마다 막 한 접시씩 갖다 드리고 이렇게 작년에 황산초 가니까 그 학년만 했는데 막 전체 학교가 축제처럼 이렇게 이게 먹는 거라 그래서.
그러니까. 그랬구나.
그 김제 쌀 홍보 해가지고 김제 시장이라든가 다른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체험할 때는 굉장히 재밌어서 하는데 집에 가면 쓰레기로 변해버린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
쪽에서
아, 그랬구나. 아, 대표님 죄송해요.
그래,
제가 연락이 급하게 해서 해야 돼서.
그
설명해 드리면.
설명해드려.
네.
우리
차 한 잔 드실래요?
탱자차 안 드시면
그러니까 안 드신데 어떤 설명을 좀 해드릴까요?
아니, 프로그램.
사금?
사금이 이거예요. 이거거든요. 사금 저희가 이제 전주 축제 때랑 저희가 담당을 해서 여기다가 속에 금이 들어있어요. 근데 금을 이게 패닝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금을 채취해내요. 그러면 그거를 핀셋을 이용해서 알아나가고 가는 거거든요. 금이 들어있죠.
그걸 이제 갖고 가는 거예요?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럼 애들이 금이라고 굉장히 집중도 있게 이걸 아주 신중하게,
그러니까 많이 사줄수록 많이 가져갈 거예요.
예, 그렇게 했는데 이제 모래에서 여기가 김, 앉으셔요. 김제에 모래가 나온 거 아시죠? 아직 금이 나온 거 아시죠?
예, 예.
그 설명해주고 이게 금은 작아도 무게가 굉장히 비중이 높아서 모래는 흘러나가는데 물에 의해서 얘는 밑에가 딱 가라앉아 있어요. 그 방법을 이용해서 이거 나중에 핀셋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광물 설명도 해주고 이 김제 지역이라는 역사 설명도 해주고 저희가 연평천 옆에요 집이. 그래서 이런 모래 자체 금모래예요. 근데 다 애들이 안 나오면 실망하니까 실제 금을 넣어서 여기다가 다 넣어서 다 찾아갈 수 있도록 체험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해줘요.
실제 체험을 할 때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앉아서 하는 거예요.
예, 물을 이용해서 앉아서 다 물을 이용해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 오셔서 하셔도 되고 학교로 오라 그러면 저희가 다 준비해서 가서 해요.
물은 아니죠?
예?
물은 아니죠? 그냥 물이에요?
아, 생수예요, 그냥.
아, 특별히 뭐 금을 보관하는 뭐
아, 건 아니고요. 이게 왜 이렇게 하냐면 이게 여기가 돋보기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애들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돋보기 역할을 하기도 하고, 안 그러면 물을 안 넣으면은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니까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평선 축제 때 저희가 하얀 한복 입고 담당자로 일해요. 엄청 오래된 인기 있었어요.
이제 농장 오시면은
충청로가 어디?
원평 하나로 마트.
아, 원평 가깝네요. 남양주.
하나로마트 거기죠.
그러니까 이제 제 이제 농장이 어떤 수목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오면은 와서 농장 제가 건축을 전공했어요.
작은 수목원 정도의 규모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디자인했던 그런 부분을 애들한테 설명도 해주고, 농촌이 또 농장이 꼭 이렇게 뭐 농사짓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은 이렇게 해서 다른 길도 있다면서 진로 어떤 체험적으로 진로 직업적으로 표현도 해주고, 저희 아내라든가 저도 그래서 이제 학교 저 이제 그게 이제 뭐 어떤 교사 어떤 그런 쪽으로 아이들 가르쳐주고, 또 주변에 다른 이제 학생들이 많으면은 강사실도 또 있어요.
그 소풍도 오세요. 저희 집 넓어서.
네.
체험하고 소풍하고 같이.
더 달라고 난리예요.
자,
이게 어마어마한 우리 영상 팀이 또
이거를 누가
더 달라고 난리예요.
선생님도 저녁 찍어주고
네.
그 선생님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생자 맛을 아는 사람들은 먹지.
1번, 1번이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은 먹는데.
1번.
자꾸 나보고 지금 갖고 오라 그래가지고
응?
그래갖고 내가 지금 가지고 온 거야.
미선 씨가 온 거 아니야?
내 거를 뺏어갔어, 미선이.
두 개 가져가야지 또.
아, 일단 하나만 먼저 꼭 갖다 줘.
이 우리 방송 장비가 참 계속 잘 써먹냐. 오늘 이제 이걸로써 방송 끝 하겠습니다. 방송 장비 이렇게 딱 했잖아, 이거. 그럼 다 했지. 방송 장비.